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1형당뇨병 환우회 대표 김미영입니다. 나는 환자 전문가이다. 보통 환자라고 하면 치료를 받는 수동적인 존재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환자분들이 스스로 관리해야 되는 질환 같은 경우는 의사 못지않게 전문가 못지않게 의학 지식과 여러 가지 관리 노하우를 가지고 관리를 해야 하는데, 그런 질환의 환자 대표로서 환자 전문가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4살 때 2012년 1월에 진단을 받았는데, 그때는 이제 아이의 혈당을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기기들이 없었고 계속 수시로 피를 내서 혈당 체크를 해야 되다 보니까 하루에 10번, 많게는 24번도 혈당 체크를 해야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가정 불화도 생기고 스트레스에 좀 많이 누적이 됐었죠. 제가 이제 그런 것들 좀 극복하기 위해서 해외에서 의료기기나 오픈소스 등을 활용해서 아이의 혈당 관리 그런 환경을 개선하다 보니까 지금은 아이가 이제 뭐 본인만 케어하는 게 아니라 5살 어린 동생도 케어한다거나 또래 친구들과 똑같이 학교 생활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 됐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저희 커뮤니티, 환자 커뮤니티에서 그 사람들이 좀 처한 문제점들을 좀 해결하는 데 많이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저희 환우회 슬로건이 We are not waiting이거든요. 왜냐하면 저희는 너무 힘든데 관심을 갖지 않던 질환이었어요. 그런데 해외에서는 어쨌든 의료기기가 있었고, 그 의료기기를 국내에 들여오는 과정에서 의료기기법상, 관세법상 그런 문제도 있었고, 그렇게 들여온 의료기기를 사용하려다 보니까 의료기기 업체에서 만들어준 어플리케이션은 저희가 원하는 기능을 다 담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오픈소스로 그런 의료 데이터를 이제 흔히 말하는 해킹을 한 거죠. 그래서 고소고발을 굉장히 많이 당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모으고 있는 의료 데이터나 저희의 활동들이 사실은 아무도 해오지 않은 영역이거든요. 의료 데이터를 모으는 거에 대한 법적인 문제가 없는지 아직도 전문가들도 그게 맞다 틀리다 얘기할 수는 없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냥 몸소 그냥 뭔가 최전방에서 이렇게 바람 맞으면서 깨달아가고, 어떻게 보면 조금 두려운 면도 있어요. 아직 잘 모르는 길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 아이가 처음 진단받았을 때 동병상련의 어떤 사람들을 만나지 못했다면 사실 이 어려움을 극복하지 못했을 거예요. 처음에 진단받고 저도 저 얼굴 한번 보지 않은 사람에게 계속 이제 24시간, 그러니까 언제든지 연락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이제 처음에는 잘 몰랐으니까. 그래서 제가 도움 받았던 거를 다른 분들에게 좀 도움을 주고 싶어서 커뮤니티를 만들었고, 그 커뮤니티 속에서 서로 서로 도움 주고받고 그 도움을 통해서 또 회복돼 나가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아, 이 커뮤니티가 굉장히 중요한 거구나, 특히 환자들에게는 중요한 거구나라는 것들을 깨닫게 됐어요. 제가 상상하는 어떤 그런 모습은 1형 당뇨를 진단받아도 물론 슬프지만 그렇게 좌절하지 않고 내가 이 문제를 충분히 극복하고 해결해 나갈 수 있고 건강하게 나와 내 아이가 살 수 있다라는 것들을 좀 인식하는 그런 모습, 네, 그런 모습이었으면 좋겠습니다.